안녕하세요. 탁지일 교수입니다. 혹시 다락방이라는 단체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우리에게 잘 알려진 단체로는 기독교 대학인 이화여자대학교의 다락방 전도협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이야기하려는 단체는 이화여대 다락방 전도협회가 아니라 여러 교단에서 이단으로 규정하고 있는 세계복음화 전도협회, 소위 다락방이라는 곳입니다. 다락방은 류광수 목사에 의해서 1987년 설립됐는데 현재 장로교, 감리교, 침례교, 성결교 등 다수의 주요 교단들로부터 공식적으로 이단으로 결의된 단체입니다. 아마도 가장 많은 교단들로부터 이단 규정을 받은 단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것 같습니다. 통일교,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처럼 교주를 노골적으로 신격화하는 극단적인 단체도 아니고 기성교회와 거의 유사한 것처럼 보일 뿐만 아니라 현재 예장 개혁교단에 속해 있는 다락방에 대해 왜 많은 교단들은 이단으로 분류해 경계하고 있는 것일까요? 저에게도 다락방에 관한 제보와 질문이 가끔씩 들어옵니다. 내용의 대부분은 특정 교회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개혁총회 소속이라고 하는데 다락방과 관련이 있어 보인다더거나 혹은 다락방이 아직도 이단이냐는 문의가 대부분입니다. 결론적으로 다락방이 이단이라는 각 교단의 결의는 변함없이 유지되는 상태입니다. 제가 다락방을 경험한 것은 1990년대 후반 캐나다에서 유학생활을 하던 때였습니다. 다락방 전도운동이 캐나다로 도입되면서 감리교 목회자들과 교회 안에서 큰 혼란이 야기되었고 결국 안타까운 분열로 이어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다른 교단들에 비해 감리교 목회자들의 관계는 상당히 친밀한 편인데 어떻게 이런 심각한 분열이 일어났는지 의아했습니다. 그 후 호주와 뉴질랜드 그리고 일본 등 해외 곳곳에서 만난 다락방 전도운동의 모습은 별반 차이가 없었습니다. 캐나다에서처럼 이민교회 목회자들의 분열, 논란 중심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이때부터 제 마음속에 한 가지 질문이 생겼습니다. 성령은 우리를 하나 되게 하는데 왜 다락방이 가는 곳마다 분란과 분열이 생길까 하는 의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의문은 몇 가지 질문으로 이어졌습니다. 즉, 과연 하나님은 우리에게 탁월한 다락방식 전도 방법이나 영접 방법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그분의 몸된 교회마저도 분열시키시는 분이실까?
성경에는 성령은 우리를 하나 되게 하고 이단은 우리를 분열케 한다고 했는데 분열을 야기하는 다락방은 그럼 이단인가? 통일교나 신천지처럼 교주를 신격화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많은 교단들이 다락방을 이단이라고 할까? 이런 질문들이 계속적으로 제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많은 교단들이 다락방을 이단으로 분류하는 교리적인 이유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교회론적인 문제가 가장 큰 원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보편적이며 거룩한 하나의 신앙 고백을 공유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계 어느 곳에 있든지 한 성령 안에 한 가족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에게 전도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다락방은 왜 교회 다니는 분들에게 다락방 교회로 가자고 권하거나 다락방의 전도훈련에 참여하도록 권할까요? 심지어는 온 가족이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교회를 떠나 다락방 교회로 옮길 것을 권유하거나 혹은 교회와는 무관한 다락방의 Remnant 훈련에 참가할 것을 권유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는 이러한 행태를 가장 경계하고 싶습니다. 즉, 너의 교회를 떠나 우리 교회로 가자라는 말 속에는 너희는 틀렸고 우리가 맞다라는 생각이 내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특별한 전도 방식이나 영접 방식에 의해서 교회의 일원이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리스도의 제자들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형제 자매된 이들은 전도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입니다. 부디 바라기는 다락방에 속한 분들이 기성교회에 속한 성도들에게 전도하는 이단식 포교를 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학교나 직장에 있는 기독교인들에게 다락방 성경 공부나 Remnant 훈련 참가를 권하는 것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서 이단을 칭하는 헬라 원어인 하이레시스는 두 가지 경우에 사용됩니다. 하나는 예수에 대한 잘못된 가르침을 주장하는 이들에게 적용되어 사용되고, 다른 하나는 교회를 분열케 하는 이들에게 이단이란 용어가 사용됩니다. 아마도 다락방의 모습이 후자의 성격과 다르지 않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다수의 교단들이 다락방을 이단으로 분류하고 있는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정말 다락방이 진정성을 가지고 예장개혁교단에 들어가기로 결정했다면 소속 교단의 연합과 부흥을 위해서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교단 내에서 차별화된 자신들만의 다락방 성경 세미나와 렘넌트 수련회를 조직적이고 정기적으로 진행한다면 한국교회는 다락방이 개혁교단에 가입한 것이 아니라 이단 논란을 잠재우고 신분 세탁을 하기 위해 개혁교단을 이용하고 있다는 의혹을 거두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탁지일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is time, I'll be talking a little seriously. False prophets continue to deceive millions of people from before to now. As the years passed, their attacks did not stop, and the defense of the Orthodox churches did not stop. However, their missionary methods are becoming more sophisticated and powerful over time. While Korean heresies are actively trying to advance overseas using the Korean wave, to help missionaries who are dedicating overseas, we have prepared Comprehending Christian Heresies and Cults in English and Chinese. Please join your missionaries so that the righteous fight does not turn into a lonely fight.